안녕하세요, 현규입니다. 오늘은 택배가 두 개 왔습니다. 하나는 증사고 하나는 포카인 것 같아요. 네, 이렇게 두 개가 왔는데 일단 이것부터 소개시켜 드릴게요. 주소는 이렇게 가렸고요. 이렇게 뜯어보겠습니다. 네, 또 안에 이렇게 감싸져서 왔어요. 뜯어보겠습니다. 이거 어떻게 이렇게 포카가 있어요. 안에 또 뽁뽁이까지. 네, 이렇게 뜯어주고 왔고요. 이거는 일단 덤인 것 같아요. 우현이, 명수, 우현이랑 호원이 이런 사진, 인화 사진 3장을 넣어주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제가 시킨 포카들이에요. 네, 일단 성규 얘부터 소개시켜드릴게요. 이거는 성규 솔로 앨범 27 포카입니다. 이렇게 5장이고 얘는 여기 뒤에 스티커 형식이 아니에요. 그냥 이런 포카고요. 이거는 리얼리티 명수, 성규, 성열이, 동우, 성종이, 우현이, 호원이 이렇게 뒷면은 이렇고요. <clears throat> 그리고 이거는 투아트 포카입니다. 이거는 둘이 같이 있는 거, 키, 이거는 우현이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이거는 데스티니 포카입니다. 저 데스티니 포카 성규가 있는데 이거는 그거보다 훨씬 큰 것 같아요. 우현이, 동우, 호원이, 명수, 성종이, 성열이. 그리고 뒷면은 색깔이 다르다. 이거랑 이런 색이고 이거는 이렇게 검은색입니다. 색깔이 조금 다른데 아쉽긴 합니다. 그래도 뭐. 네, 일단 이렇게 포카가 있고요. 네, 그리고 얘를 소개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진짜 꼼꼼하게 싸줘 왔어요. 이 주소는 제가 뗐고요. 얘를 뜯어주고 오겠습니다. 완전 안에도 이렇게 또 싸주셨습니다. 얘를 뜯어볼게요.
네, 이렇게 증사가 왔어요. 이만큼 시켰어요, 제가. 한 멤버당 10장씩 시켰을 거예요, 아마도. 한도 완당. 이렇게 명수 이만큼 있고요. 그리고 이도안으로 이만큼 있고요. 이도안 이만큼, 그리고 우현이, 동우, 성규, 이것도 성규. 아, 이거 다른, 이거랑 이거 이렇게 다른 도안이에요. 호원이, 이거 또 있네. 명수, 호원이, 성규, 성열이, 그리고 성종이, 우현이 하이스쿨 때 이것도 두 도안입니다. 그리고 이거 성규. 이렇게 해서 증사가 이만큼 왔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후기, 인피니트 굿즈 후기 마치도록 할게요. 안녕.